안녕하세요, 퍼스트알브이입니다. 이번 출고 영상은 스타리아 투어러 십일 인승 차량을 육 인승 차량으로 구조 변경한 퍼스트밴 데일리 버전입니다. 외부에서 보시면 스타리아 차량과 다를 게 없습니다. 스텔스 모드를 즐기실 수가 있고요. 본 차주분은 낚시를 아주 자주 다니신다고 합니다. 이 열, 삼 열, 사 열을 제거하고 삼 열에 우리 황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까만 색상 시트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너무 어둡다고 브라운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본 차량 같은 경우는 황후 시트, 그리고 차량 전체에 고급 암막 커튼, 그리고 뒤쪽에 우리 후방 테이블, 이렇게만 장착을 한 차량입니다. 뒤쪽으로 이동 전 실내에 먼저 올라와 봤습니다. 현재 이 점 오 열 정도의 황후 시트가 위치해 있는데요. 이 정도의 거리라, 거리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실제 차, 사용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은 점은, 어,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시트를 뒤쪽으로 한번 밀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트를 뒤쪽으로 밀게 되면요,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지금 거의 한 삼 점 오 열 정도까지 왔는데요. 굉장히 앞쪽에 넓은 공간이 형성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뭐 리빙 공간으로 충분히 쓰실 수 있고요. 그럼 시트를 최대한 앞쪽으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자, 시트를 최대한 앞쪽으로 당기면 뭐 일 열 바로 뒤에 위치하게 됩니다. 내려볼게요. 자, 요렇게 배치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는 굉장히 큰 공간이 남게 되겠죠. 이게 밴 공간보다 더 큰 공간이 남게 됩니다. 자, 뒤쪽으로 이동해서 시트 변형시키면서 한번 전체적인 모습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뒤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차량 자체에 전기를 매립하지 않다 보니까 천정 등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두울 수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차주분은 지에스피 파워뱅, 파워뱅크를 사용을 하고 계셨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벽면 쪽에다가 전기시설 따로 하나 했습니다. 이렇게 파워뱅크를 연결해서 쓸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고요. 어, 저희 시트 금액에 이 전기 작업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제 특가 판매를 할 텐데요. 황제시트, 황후시트 특가 판매 때도 알려드리겠지만 저희는 이런 전기작업까지 포함됩니다. 차량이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우리 전동으로 움직이는 황후 시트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열선도 물론 사용하실 수 있고 순정처럼 사용하시면 됩니다. 시동이 걸려 있을 때는. 그리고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용하고 계시는 파워 뱅크 이용해서 시트의 전동과 열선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뒤에서 보는 모습은 이렇고요. 제가 시트를 한번 침대로 변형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황후 시트는 이렇게 삑소리와 함께 원터치로 시트에서 침상으로, 침상에서 시트로 변형이 됩니다. 뒤쪽 테이블 때문에 화면이 약간 가리는데요. 위로 한번 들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시트가 침상으로 완벽한 풀 플랫으로 변형이 되었습니다. 저쪽 앞쪽에 이제 armrest로 사용하고, 그 다음에 어 우리 이 침상을 확-, 목받이를 확장했을 때 확장 패드로 사용할 수 있는 두 개의 이제 확장 패드가 보이고요. 자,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뒤쪽에 후방 테이블 보실 수 있고요. 방금 무시동 상태에서 이렇게 파워 뱅크를 이용을 해서 시트로 변형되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이분은 혼자서 낚시를 다니시면서 차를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회전도 따로 하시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시트, 이제 우리 커튼, 커튼도 기존에 장착되어 있었는데 혼자서 장착을 하시다 보니까 장착이 너무 조금 서툴게 돼 있어 가지고 이제 일반형 커튼을 쓰시다가 요번에 저희 고급형 커튼으로 이제 교체를 하셨어요. 자, 요렇게 본 차량은 시트, 그리고 뒤에 후방 테이블, 그리고 이 열 삼 열 트렁크에 암막 커튼, 요렇게만 설치를 하신 차량입니다. 바닥도 순정 그대로 사용하시는 거고요. 자, 전체적인 모습 이렇습니다. 편하게 주무시고 뒤쪽에 넓은 공간 수납으로 사용하시고 파워 뱅크 충분히 활용하시고, 뭐 이렇게 쓰시다가 무시동 히터 필요하시면 무시동 히터만 장착하셔도 또 파워 뱅크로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 이렇습니다. 그럼 또 다음 출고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